천삼백이십육 번 풀이를 하면 이랑 삼십이 사이에 몇 개 넣었어?
여덟 개.
예, 여덟 개가 들어가 있어, 맞지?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했잖아. 얘가 다시 첫 번째 항, 얘는 그 수열의 두 번째 항, 얘는 그 수열의 세 번째 항. 이렇게 가면 삼십이라는 거는 그 수열의 열 번째 항인 거야. 근데 이 친구들이 전부 다 뭐래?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으니까 얘의 첫 번째 항은 이가 되는 거고 열 번째 항이 삼십이잖아, 맞지? 이 열 번째 항은 비 십은 어떻게 구하는데? 비 원 곱하기 R의 구승이지. 이 곱하기 R의 구승이 삼십이야. R의 구승은 얼마? 십육 됐다고. 요렇게 놔둬야지. 바로 R을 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. 아, R 구하려면 구할 수 있지. 지수 계산하면 R은 십육의 구분의 일 승 이렇게. 맞지? R은 십육의 구분의 일 승 이렇게 해놔도 돼. 자, 누구 하래? 에이 에이삼을 구하래. 에이삼. 에이삼은 여기 있잖아. 에이삼은 누구 거야? B로 봤을 땐 비사야, 맞지? 즉 에이삼을 구하라 그러면 우리는 그 친구는 비사라고 얘는 비원 곱하기 R에 몇 승? 삼 승인 거잖아, 맞지? 비원은 얼마입니까? 이. R 굳이 구했으면 얘지. 얘의 삼 승이니까 어떻게 돼? 십육의 삼분의 일 승 되겠네. 자, 이 친구 이의 몇 승? 이의 사 승이니까 이의 삼분의 사 승. 이의 삼분의 몇 승? 칠 승 됐네. 삼 로그 이의 이의 삼분의 칠. 얘 내려오지. 삼 곱하기 삼분의 칠이니까 답 얼마다? 칠 이렇게 되겠네.